한 3월?
네.
그쯤부터 좀 조금씩 풀리는 게 좀 눈에 띄어요.
음. 음.
그리고 서서히 조금 뭔가가 웃음이 나는데요. 그냥 투자, 돈 이쪽으로는 조금 웃음을 많이 나는 거 보니까 조금씩 풀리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조금씩 들어오는 게 보여요.
음. 네.
새로운 뉴페이스가 들어오기보다는 지금 있는 내 울타리에 있는 관계들이 돈독해진다.
음.
더 두터워진다. 그런 거죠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인천에서 신을 모시고 있는 혜빈궁주입니다.
반갑습니다, 선생님.
반갑습니다.
자, 오늘은요, 2026년 병오년 원숭이띠 분들 신년 운세와 운기의 변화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요. 그 중에서 1968년생 58세에서 59세 되실 무신생 분들입니다. 자, 이분들 운기를 알아보기 전에 앞서서 신점으로 보셨을 때 성향과 성격이 어떤지 먼저 한번 말씀해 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.
근데 58세 무진생 분들은 생선 좋아하시는 분들이 많은가 봐요.
네.
<laughs> 갑자기 생선 냄새가 코에 확 퍼지는 게 요즘에 내가 좀 새 신명이 막 들어오고 계시거든요.
생선 냄새가 나요? 네. 아, 그럴 수 있죠. 네. 네.
그래가지고 코가 되게 예민해지고 코로 되게 냄새를 많이 맡거든요.
음, 음,
그러니까 무진생 분들이 생선 좋아하시는 분들이 많은가 봐요. 갑자기 딱 58세로 얘기하는 순간 생선 냄새가 확 나면서 고등어 냄새, 막 삼치 냄새, <laughs> 막 갈치 냄새 막 나네.
빡. 네. 음, 네. 그러면은 이분들 뭐 생선 냄새 플러스 성향과 성격 좀 어떨까요, 선생님?
<laughs> 자, 원숭이, 58세 원숭이띠 분들은요, 일단은 재주가 많으세요.
네.
재주가 많으시고, 손으로 설비, 인테리어, 전기, 이런 식으로 손으로 작업하시는 분들이 많으신 것 같아요.
음, 음,
손으로 재주를 부리시는 분들이 많고, 잔재주, 잔머리, 이런 식으로 잔머리, 머리도 영특하시고, 이렇게 좀 다재다능하신 분들이 많으신 것 같아요.
네. 음, 음, 네. 어,
그래서 내 끼도 많으시고, 그렇게 해서 사람 되게 즐거워요.
네. 음,
즐거운 분들이 많으세요. 그래서 힘들어도 웃으면서
음,
그래 좋은 날이 있겠지. 그래서 좀 긍정파들이 많은 것 같아요.
뭔가 좀 행복하게 살려는.
그래서 긍정파들.
좋습니다. 자, 그러면 이제 본격적으로 운기를 알아봐야 되는데 선생님께서 보셨을 때 조금 어떨까요? 이분들.
58세 무신생들 분들은 일단은 좀 일찍 결혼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일단은 뭐 수험생분들, 자녀분들 두신 분들이 좀 보이는데 좀 좋은 소식이 들렸을 것 같아요. 일단 좀 좋은 소식이 많이 들렸을 것 같고, 자녀 소식으로 좀 뭐 시험에 합격했다던가 뭐 자격증에 합격했다던가 이런 식으로 좀 좋은 소식을 많이 들렸을 것 같고, 그리고 뭐 승진 얘기도, 본인 승진 얘기도 많이 들렸을 것 같고, 조금 내년 초 한 3월?
네. 네. 네.
그쯤부터 좀 조금씩 풀리는 게 좀 눈에 띄어요. 그리고 서서히 조금 뭔가가 웃음이 나는데요, 그냥.
오.
웃음이 나요. 그래서 조금씩 뭔가 풀리네?
네. 네. 오. 자, 그러면 조금 구체적으로 더 여쭤볼게요. 가장 사람들이 궁금해하는 게 바로 이 돈이거든요, 돈.
네.
그래서 금전운, 재물운, 뭐 문서운, 투자운까지 좀 통합적으로 봤을 때 좀 어떨까요, 선생님?
일단은 <clears throat> 투자, 돈 이런 쪽으로, 매매보다는 투자, 돈 이쪽으로 좀 웃음이 많이 나거든요.
네.
그래가지고 투자, 돈 이쪽으로는 조금 웃음이 많이 나는 거 보니까 조금씩 풀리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조금씩 들어오는 게 보여요.
네.
들어오는 게 보이고 풀리는 게 보이고. 근데 매매는 좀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.
네.
매매는 뭔가 꼬이는 게 보여요. 그래서 자칫 잘못했다가는 오히려 내가 독박을 쓰고 골치 아파지는 게 보이거든요. 그래서 매매는 좀 참으시고, 사고 파는 건 다 참으세요. 근데 투자했던 거나 이제 그런 것들은 좀 성과 걷어들인다, 이런 의미로 조금 보여요.
네.
근데 여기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전체적인 거를 이제 말씀드리는 거지, 좋으신 분들에 한해서 말씀드리는 거지 다는 아니에요.
네. 그쵸. 그러면 그 다음으로 궁금한 게 사람과의 인연법이에요. 만남은 또 이제 만남이 있으면 이별도 있고 이별한 후에 만남도 있잖아요.
네. 네.
그래서 좀 그런 것들은 좀 어떨지.
편안해요.
네.
새로운 이별은 들어오지 않지만 내 가정이 편안하고 내 인연줄이 편안하고 내 주위의 사람들과 편안해요.
네. 네.
그래서 조금 안정적인 관계가 유지가 되는 거지 새로운 인연자가 들어오지는 않아요. 돈독해지는 한 해가 되는 거예요.
그럼 뭐 귀인은 바라면 안 되는.
귀인은 지금 있는 상태에서 돈독해지는 거죠. 새로운 뉴페이스가 들어오기보다는 지금 있는 내 울타리에 있는 관계들이 돈독해진다. 더 두터워진다. 그런 거죠.
좋습니다. 자, 이분들 그리고 몇 년 후에 이제 말년에 접어듭니다. 그쵸?
그렇죠.
네, 그래서 굉장히 또 중요할 텐데요. 말년은 좀 어떨지 한번 또 봐주시면 또 좋을 것 같아요.
즐거워요.
네.
여행도 많이 다니실 거고, 워낙에 원숭이띠, 58세 원숭이띠 분들은 즐거운 걸 좋아하시고 긍정파라서 긍정적인 에너지도 많고, 그래서 말년에는 많이 많이 좀 놀러도 다니실 거고 이루어진 것도 많으실 거고, 좀 없으신 분들이 많이는 없으세요, 솔직히.
네. 네.
그래도 어느 정도 좀 이뤄놓으신 분들이 많으실 거예요. 그래서 많이 많이 좀 놀러 다니시고 여행도 다니시고 그냥 즐겁게 사실 것 같아요. 막 너무 없이 사실 분들은 거의 없으실걸요, 솔직히.
되게 좋은데? 생각보다?
네, 58세 무진생 분들은 대체적으로 아마 좋으실 거예요.
네. 쌤, 그리고 이 영상을 통해서 58세 분들에게 꼭 뭔가 좀 말을 해주고 싶다면 어떤 말씀 해주고 싶으세요?
워낙에 운때가 좋게 태어나셨어요. 58세 무신생 분들은요.
네.
그래서 그렇게 많이 힘드신 분들 당연히 있죠. 당연히 있지만 대체적으로는 좋으신 분들이 더 많으실 거예요.
네.
그래도 편안하신 분들이 많으실 거예요. 그럴 때일수록 좀 주변도 많이 돌아보시고, 그리고 많이 좀 주변도 많이 아껴주시고, 그렇게 해서 많이 보살피시고 그렇게 지내셨으면 좋겠어요.
좋습니다. 자, 화이팅 하셨으면 좋겠고요. 오늘도 영검하고 좋은 정보 감사합니다, 선생님.
감사합니다.
그리고 영상 내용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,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.
눌러주세요.